안녕하십니까? Loving Time 새벽을 여는 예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예수 묵상 범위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적인 힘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앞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는 것을 보고 그가 하나님께 받은 십계명의 두 돌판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렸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두 개의 돌판을 깨뜨렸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이 파기되었음을 상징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를 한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과 맺은 시내산 언약이 파괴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모세 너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라고 명령하시지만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그들을 진멸할까 염려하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죄 때문에 일어난 언약의 파기가 이렇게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의 관계를 멀리 떨어뜨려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은 것은 우리의 죄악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먼저 출애굽기의 구조를 살펴보면 출애굽기는 크게 구원, 언약, 성막 이 세 가지의 주제로 나누어집니다. 그런데 가장 마지막 주제인 성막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가장 마지막 장인 사십 장까지 다루어지는데 특이하게 이 성막의 이야기 사이에 출애굽기 삼십이 장부터 삼십사 장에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과 언약 파기 내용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즉 성막이란 주제가 백성의 죄악과 언약 파기를 중심에 두고 교차 대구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 바로 성막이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깨어진 언약을 회복하고 죄악으로 멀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기능을 하고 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고 하신 그곳에서 바로 그들과 함께 거할 성막을 제작하시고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마치 이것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사이가 멀어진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 우리들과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이 땅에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오신 것입니다. 성막이 하나님께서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거하시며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지어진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 죄인과 함께 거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사람이 죄로 인하여 실패한 그 자리에 참된 성소의 원형으로서 이 땅에 오셨고 당신의 사명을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실패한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고 구원받고 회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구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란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즉 우리는 우리 죄로 인하여 넘어지고 실패하였어도 그 실패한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어떠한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먼저 우리는 시내산 언약의 파기 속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함께하지 아니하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먼저 보내셔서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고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하지 아니하시는 이유가 죄악된 너희를 내가 진멸할 것 같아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여기에서 우리는 죄를 진멸하시는 하나님의 본성으로부터 그 죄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완전히 떠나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들을 진 밖 멀리에 회막을 치게 하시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다 회막으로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과 대면하여 친구와 같이 이야기하는 중보자 모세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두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주는 희망은 무엇일까요? 첫째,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있는 희망은 우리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셔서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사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멀리 떠나 계신 것처럼 보이는 일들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넷째, 오늘 우리에게는 이러한 하나님의 진심을 깨닫고 여호와를 앙망하여 나아갈 수 있는 회막인 하나님의 교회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에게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가 존재했던 것처럼 우리의 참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낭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죄로 인하여 넘어지고 실패하였다고 하더라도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러한 진심을 깨닫고 여호와를 앙망하며 하나님의 교회로 나아가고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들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만드는 재료로 쓰였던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낸 것처럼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을 내어버리고 진심으로 회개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진정으로 이 말씀 속에서 발견된 우리의 희망이 우리의 현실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을 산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영을 알게 되고 그리스도께도 알려진다. 단순한 믿음은 믿는 자가 자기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진정으로 죽은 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자로 생각할 수 있게 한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는데 그것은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믿음과 행함 구십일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적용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나는 우리의 죄로 인하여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의 참된 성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시 회복됨을 깨닫고 예수님을 의지하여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나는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고 잊어버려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결코 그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시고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며 반드시 그 언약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깨닫고 있습니까? 오늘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나를 멀어지게 만드는 것들, 그래서 내가 나의 삶 가운데 제하여 버려야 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내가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연약하여 자주 넘어집니다. 그리고 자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등을 돌리며 세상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그 언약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진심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이 땅에 보내신 우리의 참된 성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그 모든 것들 다 내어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